You don't have to buy me flowers. I don't need no shiny jewels. Only one thing on my wish list, and baby, it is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와이 이 일차입니다. 진짜 푹 자고 일어났어요. 오늘은 마우이의 그 로드 투 하나라고 하나마을이라는 곳을 찾아가는 게 있거든요. 여기 지금 드라이브 코스를 가보려고 합니다. 이번 여행에서는 좀 샘플 위주로 챙겨왔어요. 에스트라이 시카 소프트 진정 팩 패드 이거 써줄게요. 에이시카 흔적 진정 세럼 이거 써줄게요. 크림은 라운드랩 소나무 진정 시카 크림 가지고 왔습니다. 결혼식 할 때 뭔가 화장을 엄청 좀 두껍게 해서 있잖아요. 피곤도 하고 진정 제품들 위주로 좀 챙겨왔어요. 그리고 여기가 그 산호초 보호를 위해서 선크림을, 그 산호초 보호 선크림을 써야 된다고 하는데, 일단 메이크업 할 때는 요거 조선미녀 선크림 요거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메이크업 할 때는 요 제품 써줄게요. 그리고 요즘 잘 쓰고 있는 파운데이션 더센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파운데이션 밤. 쿠션 하기 전에 이걸로 살짝 피부 커버를 해줄게요. 그리고 오늘 쿠션은 클리오 킬커버 스킨 픽서 쿠션 요거 쓸 건데요. 제가 여행 오기 전에 요거 받아가지고 써봤는데 이게 커버력도 커버력인데 커버력이 진짜 좋으면서도 좀 뽀송하게 구름처럼 마무리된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지속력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뭔가 좀 더운 나라 갈 때 챙겨가도 너무 잘 쓸 것 같아가지고 이거 챙겨왔어요. 이게 터치 한 번으로 좀 내 피부처럼 얇게 모공 커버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총 다섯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저는 이십일 엔 컬러인 린넨 컬러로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피부 표현이 진짜 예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오늘 피부 표현 끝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요즘 브로우 펜슬 요거 에스쁘아 더 브로우 밸런스 펜슬 요걸로 갈아탔거든요. 근데 진짜 이거 유물입니다. 너무 잘 쓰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오늘 립은 에스쁘아 메가 멜팅 밤 이걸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저는 나잇아웃 컬러 이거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눈 색조만 끝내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따 만나요. 뿅. 가봅시다. 뷰가 너무 멋져요. 저기 옆에가 음, 그니까 저게 하늘이랑 저게 바다랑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우리 저기 내일 쉬어야 돼, 저기서, 그지?
하늘이 아니고 바다예요, 바다. 와, 여기 우리 풀, infinity pool이었어. 너무 멋있는데?
수영도 해야겠는데?
내일 일출 보고 와서 수영하자. 어때?
좋아. 어, 내 차 같은데? 맞네.
<laughs> 아침 먹으러 왔어요.
그렇게 힘이 없어. 이게 힘이 없어.
힘이 없어? 몰라, <laughs> 힘이 없어. 아직 온전히 회복을 하지 못해서 그런가 봐. 와, 여기는 와일레아 쇼핑센터 같은 곳입니다.
여긴 것 같아. 아, 진정한 미국의 볼 냄새다, 이거.
와, 하늘도 진짜. 저희가 좀 늦게 나와서 마음의 여유는 없지만
와, 냄새가 미국 냄새야, 이게?
미국 냄새야. 여기는 저희는 여기서 아침을 사가려고요. 드디어 왔다. 오,
하나 사가지고
음. 무스비도 사가지고 가자. 무스비 두 개 먹고.
무스비 하나 사자. 무스비 뭐 하나 살까?
근데 점심 같은 거 먹을 것도 사야 돼, 오빠. 왜냐면은 거기 주변에 가다가 뭐 먹을 게 없다고 했어.
없으니까. 무스비 하나. 근데 무조건 파인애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Fresh cut 파인애플 어때?
파인애플만?
메론도 있어.
이거 오빠 파인애플이 없는데? 오빠 괜찮아?
파인애플 없어? 그거 먹자 그럼.
그래.
그거 하나 먹고.
타월도 너무 귀엽다. 와, 이게 비치 타월인가 봐요. 어, 너무 귀여운데? 아, ABC 스토어 exclusive래요. 대박. 어, 또 너무 귀여워요. 귀엽다. 아, 여기 종류가 있네요, 이렇게. 약간 장바구니 같은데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진짜 귀여운 거. <gasps> 이것도 귀엽다. 이건 하와이안 셔츠.
이런 것도 팔고 있어요. 오빠, 무스비 인형이야. 너무 귀엽지? 하지만 오빠는 소다류를 먹고 싶겠지.
아니야. 아, 안 먹어. 다른 거 먹어도 돼요.
어.
주스 괜찮다.
여기 주스 맛있을 것 같아. 뭐 이런 것도 티도 괜찮. 하와이안 뭐 이런 거 먹을까?
좋아.
파인애플. 와, 장난 아니야. 와, 너무 멋있다. 예뻤어. 여기가 진짜 예뻐. 오. 우와. 우와. 와. 도로가 이 차선이고 엄청 꼬불꼬불해서. 아.
꼬박꼬박.
아. <laughs> 찍었어, 찍었어. 소가 있다는 거야? 바로 앞에 길이 막 길게 안 보인다, 그치? 꼬불꼬불해서. 와, 진짜 대박적입니다. 와! 드디어 첫 번째 목적지 쉬어가는 스팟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마나위누이 협곡입니다. 마나위누이 협곡.
그게 길인가?
길은 없어.
<gasps> 와.
아, 여기, 여기.
와.
와, 다 안 담기지?
안 남겨, 안 담겨. 와.
저희는 고메마켓에서 무스비랑 김치볶음밥을 샀는데 김치볶음밥 비주얼이 진짜 너무 좋아요. 오니기리 같은 느낌 아니야? 그치? 히.
자, 오빠. 그냥 스팸이랑.
그냥 좀 짭짤해가지고 맛있어.
음.
이게 나은데?
음. 음.
음.
여기 로드 투 하나 가는 길에는 더 좁아지는 길이 있는데 지금은 다시 이 차선이 됐는데 일 차선만 있는 곳도 많습니다. 어, 다시 지금 도로가 하나가 됐어요. 반대편에서 오면은 이제 서로 천천히 비켜줘야 합니다.
커브, 이 커브길에 좀 더 조심, 조심하세요. 반대편 차가 안 보고 오르막길, 내리막길이 많아가지고 언덕 지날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아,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어, 이제 다시 좀 내려왔다, 그치? 우리가 원래 좀 위에 있었는데. 와, 거의 운전 최상 난이도. 근데 막 그렇게 마주오는 차를 많이 마주치진 않았어요, 그치? 그러니까 길을 이렇게 만들어 놓겠지. 시야가 확보되는 길이 많이 없어, 그치? 돌들이 많아서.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비포장도로? 비포장까지는 아닌데. 근데 완전 깨, 다 깨져 있네? 와, 장난 아니다. 아, 꼬불꼬불한지 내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와, 네, 운전은 많이 안 힘들어요?
엄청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요?
엄청 힘들어요.
<laughs> 자, 처음엔 절벽이에요. 어, 염소. 대박. 보여?
아, 보이지?
<laughs> 염소. 염소야. 어, 사라졌어. 어머. 음, 궁금하긴 하다.
어?
어, 뭐 판다. 커피도 팔고.
Hello.
Hello.
How are you guys doing?
저게 뭐지? 아, 이거는 그냥
그냥 하나씩.
And I I've got an ice cream banana.
뭐 먹어보는 거지, 이참에.
And can I have the fresh coconut water?
오, 바로 콕 해주시나 봐.
어, 어 해줘, 해줘. 다 같이 찍어볼까?
바로 이렇게 해주셔.
와.
어머.
와우.
아, 어, 줘.
이렇게? 와우.
먹어봐. 어때? <laughs> 너 맛이야?
음, 이런 맛이구나. 와, 진짜 거기 계신 언니의 그 체취가 아주 너무 강렬했어요. <laughs> 그리고 우리 차 왜 이렇게 더러워졌어? 차 진짜 더러워졌어. 아, 너무 웃긴데? 어, 근데 잠깐 내리니까 refresh 되고 좀 좋다.
어, 잠깐 잘 쉬었어.
와일루아 팔스 왔습니다. 아무튼. 오, 우와. 근데 수영도 하시는데?
어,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무 좋아.
아, 여기로는 갈 수 있을 것 같아.
여기는 괜찮아 보이지 않아?
음.
그래?
너무 멋있다. 우와. 진짜 멋있어요. 잘 놀다 갑니다. 여기서부터는 차를 많이 만난다, 그치?
응.
목적지인 하나 마을에 다 도착을 한 것 같아요.
삼백 피트 앞에서
이제 좀 뭔가 마을 같아 보인다. 저희는 카알루루 비치를 가고 있습니다. 오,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하나 스쿨이다. 우와. 와, 장난 아니에요. 김치볶음밥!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근데 맛있다. 그냥 뭐 한국 김치볶음밥인데?
음.
그치?
고기 맛.
음, 짜긴 짜다. 그치?
음.
음, 음. 화살 때 먹었으면 더 맛있었겠다.
음.
음.
강추, 강추.
이 기념품 살 수 있다는 하가와세 제너럴 스토어에 왔습니다. 이 모양이 이거네. 이 모양이 있다는 말이겠지?
음.
그렇다고? 이런, 이것도, 이런 것도 귀엽다. 요거, 요렇게.
근데 진짜 없어.
무지개. 저는 기념품 티셔츠 삽니다. 뜻만 봤을 때는 사고 싶었던 건데 다 품절이었거든요. 어, 근데 뒤는 좀 괜찮은데? 근데 실제로 디자인을 보니까 안 예뻐서 <laughs> 안 샀을 것 같아.
음.
<laughs> 고마워. 마음의 안정을 찾았어.
좋았어. 이제 가자.
<laughs> 이제 갑시다.
저희는 푸아카 폭포 왔습니다. 푸아카 폭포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전망대인가 보다, 오빠. 오, 와, 오빠 너무 멋있는데? 여기가 바나나 브레드 파는 유명한 곳인데 오늘 휴무래요. 여기서 이렇게 파나 봐요. 오늘은 휴무라고 합니다. 아쉽네요. 멋있다. 숙소 오자마자 수영장 조지러 갑니다. 키 챙겼다고요? 오, 너무 좋잖아. 오빠, 이거 수중 선베드도 있고. 오, 오빠, 내일 아침에도 무조건 와야 돼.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어때? 차가워? 차가워? 심장 마사지해.